I need a little weed to fall asleep. Not a big deal, just helps me breathe. It's okay, I work it all out.
오케이. 좋아.
I go higher, higher, so I don't fall. Been there once, never going back now. I'm sorry, I'll never come down. But I look at myself at the end of the night. Try to dig deep, but I find got a border between what I take, what I need. I can see it in them, what I don't feel in me. There's a knock on the door, I don't try anymore. But maybe when I'm older, I'll go cross that border. I'll go cross that border. Everybody tells me their problems. I don't really mind, I don't stop 'em. It's fine, you can put it on me. I got time for all your issues. Carry 'em so they don't hurt you. It's alright, I'll take 'em on me. But I look at myself at the end of the night. Try to dig deep, but I find got a border between what I take, what I need. I can see it in them, what I don't feel in me. There's a knock on the door, I don't try anymore. But maybe when I'm older, I'll go cross that border. I'll go cross that border.
얘는 먹어도 될 것 같아. <laughs> 공포.
오, 오, 뭐죠?
오.
오,
와, 에? 탄성 왜 이래?
우후!
<laughs> 뿜뿌.
뽀뽀뽀뽀.
짠.
짠.
와우. 아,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헐.
쫄깃쫄깃하다.
뭐야? 찹쌀호떡이야, 이거?
그러게? 우리가 샀는데 몰라.
아, 뜨거. 안 돼요! 아! 안 돼요! 아!
아, 뜨거? 반죽 졌다.
이제 뜨거운 거 사라졌어. 무서워, 신발, 양말하는 거.
뭐 발가락 내밀고 있어. 진짜 킹받게 하네. 와우, 와우.
아유!
이렇게 이걸 이렇게 대고 먹어. 아니, 저희가 저번 주에 진짜 마지막 가을 캠핑이 될 줄 알고 이렇게 마지막 가을 캠핑 이렇게 해서 올렸었는데 뭐지? <laughs> 또 더운데? 근데 이제 문제는 아까 날씨를 봤는데 다음 주부터 갑자기 또 영하 9도, 영하 4도, 최고도 영하야.
최저온도.
진짜 동계 캠핑이 시작될 것 같아요, 정말.
저희가 사실 동계 캠핑을 해보긴 했는데 텐트에서 1박 2일로 지내본 적은 없거든요.
이너 텐트를 아주 세팅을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동계 <clears throat> 캠핑에 맞게 완전히 세팅이 다 되고 나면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실제로 영하의 날씨에서 잤을 때 입이 돌아가진 않았는지 <laughs> 괜찮았는지.
예전에 말씀드린 적 있잖아요. 얼굴이 돌아갈 뻔했다 지금. <laughs> 오늘은 불멍을 할 거예요.
맞아.
고구마도 구워 먹고 하려고 합니다.
맞아.
그리고 구독하셔야 돼요.
<laughs>
좋아요 누르셔야 되고. <laughs> 하셨어요?
등이를 채워볼게요.
Let's go!
그냥 여기에 놓고 먹을까봐.
그래, 그럼 이 하나에 끓이면서 먹어?
응, 응. 진짜 조심해라, 안 흘리게. 마르타 무서운 애야.
나 자신 없어.
<laughs>
숟가락은 필요해?
없어도 될 것 같아.
없어도 되지. 단무지까지 짠. <laughs> 네, 다 먹을 거예요.
진짜. <laughs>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매워? 이게 뭐야?
부즈.
아, <clears throat>
이게 눈물인 건가? 매우시죠? 이거 보시는 분들은 쟤네는 저렇게 매운 걸 못 먹어서 뭐 맨날 매운 걸 <laughs> 가지고 오나 하겠다, 그지?
맨날 빨간 음식만 먹어.
우리가 매운 걸 또 꽤 선호하잖아?
난 매운 거 먹으면서 스트레스 푸는 사람이야. <laughs>
어, 맞아, 나도.
맵다고 생각하지 마.
이건 하나도 매워. 보기에 매워 보이지?
맞아. <laughs> 뚜미는.
나 지금 입술 두꺼워진 느낌 든다?
맞아. 너 그 눈물이 계속 고여 있는데? 너 지금 되게 눈 촉촉해.
어? 지금 들어갈게, 촬영.
<laughs> 와, 나 지금 울 것 같아, 이제.
또 나한테.
<laughs> 진짜 울 것 같아.
진짜 왜 그래? 입술이 얼굴에 반만한 느낌?
지금 너 지금 장난 아니야. 아, 완전 안젤리나 졸리야.
내가 한번 이거 먹어볼게. 근데 진짜 맛있긴 해.
응, 맛있어.
어떡해?
계속 먹게 돼.
응. 행복해.
어머, 여기 불빛 켜지니까 너무 예쁘다. 어머, 언제 이렇게 깜깜해졌대?
어머.
근데 너무 예쁘다, 이 나무가.
응. 응.
액자 같아.
고구마 넣어놓을까?
아, 그래. 진짜 얼마 만에 이거 고구마야?
그니까.
고구마 얼마 만에 구워 먹니, 이거?
이제. 아하. 오, 올라온다, 올라온다. 그렇지.
고로티, 고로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술이라도 좀 만들어 볼까, 우리?
그럴까? 그래 볼까요?
우리 한번 술 한번 만들어 보죠?
그래 볼까요?
그래 볼까? 도로로로로.
짠.
음. 콜라보다 훨씬 난데?
오, 맛있는데? 콘치즈 한번 해볼까?
어, 어.
여기다 놔볼까? 근데 진짜 맛있겠다. 짱 맛있어요? 냄새가 미쳤어. 나 살짝 먹을래. 맛있을 때. 와, 진짜 맛있는 맛.
맛있다.
저 이제 먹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또 붙었는데요, 불이?
애들아, 고마워.
아, 너무 뜨거워. 맛있다? 어, 맛있어.
맛있지?
응, 응, 응. 어, 뭐야. 타이밍 어쩔 거야.
고구마 먹을 시간이다.
내가 안 닫아놨어, 일부러. 아,
우와, 김치 좀. 저희가 이번에 할머니에서 김장을 했거든요. 김장에서 지금 갓 안 익은 김치를 고구마랑 먹으려고 들고 왔어요. 아, 진짜 말도 안 돼.
진짜. 음,
미쳤다. 고구마 10개도 먹을 수 있겠다. 오늘 진짜 술이 아니라 음식에 취한다, 야.
음.
아.
아, 따뜻해.
생각나니 울고 불며 너의 옷 자락자백 꽤 만든 너의 눈빛.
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뜨끈뜨끈하다. 전날 많이 먹으면 다음날 엄청 배고프잖아. 난로가 8시간 더 가나 봐.
이거 완전 풀로 채우면 8시간은 넘나 봐.
자다가 더웠는지 이불을 다 차고 잔 거야. 더 추워서 깼잖아, 한번.
난 계속 엄청 잘 덮고 잤는데.
진짜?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Way too hard, got me on the ceiling, but the feels ain't worth the fall.